아, 왜 얘도 럭스야 왜?
항온이
아, 캐트맨 했어야 되는데. 아니가 또 이 픽상. <laughs> 이 애쉬 가져가겠는데. 뭘 고민해, 럭스 할 거잖아. Yes! 뭘 고민해, 짜증나게. <laughs> 아, 루시안이네. 이번 판 냄새가 난다. 하나, 둘, 셋, 야! 와, 레전드 게임 나왔다. <laughs> 레전드 게임 나왔다 얘들아!
패배.
본인이 불전대 3번 끌리고 나갔습니다. 그저 레전드.
이거 한국 사람이 보는 거 아니야? 저거 치면 누구한테 가냐? 외국인한테 가냐? 씨발 모르겠다. 오랜만에는 마녀의집 노세이브로 노마를 깨는 법이 아닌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지요. 아, 편하다. 그래, 이게 게임이다. 이런 게 게임이지. 이렇게 해골이 뛰어들면 도망가면 됩니다. 가라 개굴먼 하면 외줄타기를 오지게 하고 개구리가 죽습니다. 개굴짱! 난 잊지 않은 거야 개굴짱! 홀리 쉣, 개구리 내장. 아이 재밌어. 근데 그거 알아? 그딴 럭스랑 같이 할 바에 이게 훨씬 재밌는 거? 시청자들은 뭐라 할지 모르지. 하지만 난 이게 더 좋아. 이거 진짜 내용 존나 슬픈데 이거. 사실은 주인공이 죽어. 저 마녀야. 몸이 바뀌어서 상태였지. 존나 불쌍해 솔직히. 어떤 식으로 해도 해피엔딩이 없어. 어, 뭐야. 피해주고 피해주고. <laughs> 크크크크 크크크크 클리어.
<laughs> 너무 쉽잖아. 내가 그래도 하드 모드로도 안 노세이브 노데스로 깼었었는데 뭐. 나를 불쌍히 여겼었지. 아파서 침대에서 움직이지. 끝.